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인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요, 제가 이 작은 공간에서도 손으로 꽁냥꽁냥 하면서 멋스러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황금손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거의 장점은 무엇이냐면은요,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멋스럽고요, 때가 타면 때가 탈수록 더 고급지게 보이는 그런 것. 어떤 건지 눈치채셨나요? 자, 함께 가보실게요. 저도 황금손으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푼 기대를 안고 찾아갔습니다. 계세요?
네, 어서 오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
반갑습니다. 아니, 제가 사실 손재주가 조금씩 이제 차츰 발전하고 있는 <laughs> 중인데 오늘 이곳에 오면은 우리 선생님께서 황금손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는데 대체 어떤 분이세요?
네. 아, 황금손까지는 너무 과찬이시고요.
네.
그냥 어쩌다 보니 손재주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를 하다가 지금은 가죽공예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가죽공예. 가죽공예라고 하면은 사실 뭐 가방부터 열쇠고리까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
네네.
선생님께서는 좀 어떤 거를 다루세요?
저는 가방은 많이 하지 않고요.
네.
가방은 한 두세 종류만 하고 있고, 주로 이제 소품 쪽을 많이 하고 있고요.
음? 네.
그래서 소품을 제작해서 또 인터넷으로 홍보를 하고 또 주문이 오면 판매하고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. 오늘 만난 황금손의 주인공은 가죽공예가 김종조 씨입니다. 여러분, SK 브로드밴드 우리 동네 정보통 홈쇼핑에 오신 거 <laughs> 환영합니다. 야, 너무 예쁜 작품들이 있죠. 일단은요, 선생님 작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일단은 가방이 몇 종류 있고요. 그 다음에 클러치백, 그 다음에 소품으로는 지갑류가 사실 제일 많은데, 이렇게 카드만 몇 장 들고 다니는 카드 지갑이 있고요.
음?
그 다음에 요거는 카드 지갑도 쓸 수 있고 명함 지갑도 쓸 수 있고, 헤어핀, 그 다음에 팔찌, 그 다음에 컵 코스터라고 컵 받침, 그 다음에 책갈피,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.
음?
총 보면 한 23가지 정도?
작가는 디자인부터 제작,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수많은 가죽 공예 제품들을 만나봤지만 오늘 만나본 제품은 진짜 와, 나도 정말 하나쯤은 소장하고 싶다 욕심나는 게 너무 많아요. 유난히 사람들이 이 가죽을 좋아하는 이유, 찾는 이유는 어디에 있어요?
이 가죽이라는 소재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능 안에 있다고 생각해요. 사람이 아주 젊었을 땐 잘 모르는데 나이가 조금 조금씩 들어갈수록 이렇게 본능적으로 그리워하는 재료들이 몇 가지 있는데, 제가 경험한 바로 의하면 나무, 흙, 그 다음에 가죽, 이런 자연에서 온 소재들이죠. 특히 가죽이 주는 어떤 따뜻함과 되게 비교될 수 없는 촉감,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갖고 갈 수 있는 견고성, 내구성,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재료가 주는 고급스러움, 이런 것들 때문에 아시다시피 자동차 같은 경우도 고급차로 갈수록 신뢰를 다 가죽으로 하는 이유가 저는 그렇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
광고회사에서 오랜 시간 일했던 작가는 늘 바쁜 시간을 보냈는데요. 더 늦기 전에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지내고 싶다는 마음에 찾게 된 것이 바로 가죽공예입니다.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기까지 그 안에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있는데요. 아니 사실 가죽공예 이런 거라고 하면은 이제 여자 작가님들을 많이 만났거든요.
네.
근데 우리 선생님께서 가죽과 사랑에 빠진 계기가 옆에서 보면 볼수록 궁금해요.
사실 처음부터 가죽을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요. 우연한 계기로 가죽공예를 접하게 됐고요. 이렇게 나무 만지는 일을 좋아했기 때문에 목수가 되고 싶었고, 실제로 목수를 1년 정도 했었는데, 하다 보니 제가 너무너무 원했던 워라밸을 실현하기가 좀 어려워서, 근데 이 가죽은 제가 집에서도 작업할 수 있고 가까이서 작업하고 출퇴근이 가능한 그런 업종이고, 또 하다 보니 이 가죽만이 주는 매력이 너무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저와 꼭 맞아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황금손에게 가죽공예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겠죠. 저도 가죽공예의 매력을 느껴보기로 했습니다. 가죽 재단부터 바느질까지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에 오로지 가죽에 집중해야 하는데요. 비록 더디지만 완성되어가는 모습에 짜릿함이 전해집니다. 이 순간 특별한 경험이 되는데요. 여러분 제가 이 재단부터 바느질, 그 다음에 이렇게 단추를 박는 것까지 쭉 해봤는데 일단은 가죽을 만지는 촉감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지면서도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까 상상하는 재미도 있고 또 이게 나만의 명품을 탄생시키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목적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이제 요즘 취미로 가죽 공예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꼭 금손만 가죽 공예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조금 손재주가 없어도 잘 공방에서 배우시면 충분히 자기가 사용할 소품 정도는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죽을 배우고 싶은데 나는 손재주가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럴 필요 없다 생각하고요. 근처에 가죽 공방 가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이 가죽을 만지는 일과 이 바느질을 하는 일은 생각보다 재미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취미생활이 될 것 같아요. 나는 아직 마땅히 좋은 취미를 찾지 못했다. 그런데 이거 좀 만드는 거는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꼭 추천해 드립니다.
김종조 작가는 가죽이 주는 느낌과 오로지 손으로 하는 작업 과정에 매료돼 가죽공예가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. 작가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멋진 작품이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기를 응원합니다.